자, 오늘은 드디어 대망의 이제 마지막 에픽 뽑기. 오늘이면은 아무것도 안 뜨고 마일리지만 나온다고 하더라도 드디어 모든 에픽을 다 살 수 있고 바로 분석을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사네, 드디어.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오늘도 저만의 행운의 채널 챌린지 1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주에 천명기린 봉인이 떠버렸죠. 이제 나머지들을 노려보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스타트 기분 좋게 모두 열기. 마일리지는 이 정도면은 준수해요. 뭐 한 개짜리도 몇 개 섞여있긴 한데 두 개, 세 개짜리도 보이고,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200개짜리가 떴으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기에 이제 마일리지라도 조금 막 5개, 6개, 7개 이렇게 좀 나왔으면 좋겠죠. 배틀 위프 깜짝 놀랐어요. 이게 까는 동시에 여기서 뭐가 뜨면은 바로 여기 확성기가 올라가서 이게 느낌이 다르거든. 많이 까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일단 마일리지 50개 아꼈고요. 이러면 상당히 이득인 게 제가 마일리지 상자에 또 투자를 할 수 있어요. 구매를 하는 게 아니라. 자, 모두 열기. 오늘은 좋다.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좀 잡봉인들이, 물론 기린도 나오긴 했지만 좀 잡봉인 학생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마일리지가 좀 덜 나온 그런 게 있었는데, 오늘은 마일리지 굉장히 많이 나오네. 잡봉인 안 나오고. 게다가 마일리지 50개 아끼고. 아이고. 자, 스피드하게 까볼게요. 모두 열기. 자, 알라트로스 마일리지 5개. 근데 5개가 나오긴 했는데 나머지 마일리지가 거의 다 1개라서 저건 뭐 잘 떴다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모두 열기. 자, 백설공주, 그 다음에 극락조, 오니마루 6개. 4개. 이번 거 되게 잘 떴네. 잠깐만, 극락조가, 아이 뭐야, 좀 아까 백설공주가 비싼가? 얼마 안 하네. 아, 오늘 뭔가 삘이 좋은데? 지난주 기린 뜬 거 마냥 사고 한번 칠 것 같은데, 삘이? 자, 모두, 모두, 모두 열기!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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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개, 아, 3개. 에헤이. 이러면 안 돼. 그냥 올 마일리지가 뜰 거면 마일리지라도 좀 많이 줘야지. 자, 모두 열기. 오. 아, 챌린지 1회 오늘 다 썼나? 채널 바꿀까?
모두 10개. 안되겠다. 바꿔야겠다. 일단 아니다. 그냥 해야겠다. 마일리지가 좀 많이 잘 나오긴 해. 그냥 해야지. 뭔가 좀 큰 게 안 뜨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마일리지가 상당히 잘 떠요. 자, 용모호순, 아수라, 그다음 몬스트러스 구울. 아니다. 딱 한 번은 남았는데 어차피 옮겨보자. 제가 챌린지 1 다음으로 많이 가는 채널 자유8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열기. 옥토이드라. 이 정도면 뭐 그래도 봉인 악세치고는 나쁘지 않고 벨페고로도 나쁘지 않고, 근데 마일리지가 좀 나쁘네요. 자, 이렇게 일단은 상자를 다 깠고요. 근데 진짜 확성기에서 막 뭐냐 에픽 악세들 아예 떠버리는 경우는 진짜 어떤 경우냐. 807개 있고요. 나도 좀 떴으면 좋겠다. 자, 일단 이거는 마일리지로밖에 구매 못하나 이거? 이거는 마일리지로밖에 구매를 못하니까 일단 이건 살게요. 그 다음에 707개가 남았죠? 자, 707개, 200, 200, 200, 600, 107개. 107개는 한번 여기로 투자해볼게요. 내가 또 이게 내가 제 상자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진짜 누구보다도 잘할 텐데, 저는 진짜 마일리지 상자에서 운이 진짜 좋아요. 항상 그랬어. 항상 뭐라도 항상 먹었는데, 아, 오늘도 개가 짖네. 지난주에도 저희 개가 짖어서 천만기린 나왔거든요. 자, 또 짖었고. 자, 모두 열기. 어허. 자, 한번 이거 잘 세야 돼. 혹시라도 계속 잘못 세고 까다가 또 충전해야 될 수도 있어. 그렇지. 아, 두두부. 어허. 이게 옛날부터 하다 보니까 조금 안 놀라도 되는데 깜짝깜짝 놀란 악세들이 있어. 옛날엔 비쌌는데 지금은 이제 헐값이 된 그런 악세들. 깜짝깜짝 놀라요. 두두보가 한때 엄청 비쌌지. 모두 열기.
모두 10개. 자, 벤데타 나이프. 저것도 한때 굉장히 악세 자체도 좋았고 가격도 꽤 나가는 악세였는데 지금은 그냥 일반 벤데타가 안 쓰이고 그냥 저 벤데타가 벤데타 됐고, 골드 벤데타가 벤데타 됐죠. 자, 위크 펜서. 아, 몇 개 남았지? 50개 남았나? 40개 남았네요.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체크. 하나, 둘, 셋, 개. 40개. 모두 10개. 모두 10개. 아수라의 팔. 아, 저것도 한때 길서에서 그냥 깡패 그 자체였던 악세죠. 모두 10개. 포톤. 좋아. 이거는 그래도. 오케이. 자, 마지막. 자, 여기서 프로스트 타이런트, 신목의 꼬리, 천명기를 셋 다 떠라. 그럼 내가 진짜로 평생 개덤의 노예한다. 뭐 지금도 평생 노예지만. 모두 10개. 안 뜨고. 자, 드디어 대망의 3 에픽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구매 후 이어서 바로 분석 해보도록 할게요.